떠나보내려고 하시니까 약간 아쉬우시죠? <laughs>
유튜브는 뭐 많이 해요?
저번에 TCR 그 10세대 신형을 제가 시승 행사에 참여를 했어요.
네. 아, 네네.
그때 타보니까 그 경쾌함이 너무
그럼요. 그럼 헤드셋은 사망.
사망.
네.
누군가를 애타게 기다리는 오늘의 주인공. 왜 안 오실까? 안녕하세요.
아, 저도 오랜만에 한번 타볼라.
<laughs> 저 혹시 영상 촬영 좀 해도 괜찮을까요?
아, 하세요. 근데 왜 어떤 것 때문에?
아, 이거예요?
네.
오. 바퀴 공기압 돼 있나요?
네, 공기압은 제가 지금 집에 있는 걸로 적당히 넣었는데 한번 체크하시면 지금은 괜찮아요.
네. 네. 혹시 잠깐 좀 타봐도 되나요?
네, 그럼요.
혹시 이거 좀. 기어 변속이랑 브레이킹도 다 잘 되네요.
해야 되죠. 아, 그거 네, 점검은 다 해놓은 상태라서.
떠나보내려고 하시니까 약간 아쉬우시죠? <laughs>
그래서 10분이라도 먼저 나올까 했는데 결국 그것도 못했네.
근데 네. <laughs> 근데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자전거 판에 사람은 돌아온다고. <laughs> 네.
아, 그래?
아무튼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네.
아, 맞다. 돈을 드려야죠.
네.
<laughs>
유튜브는 뭐 많이 해요?
많이는 아닌데 <laughs> 한 몇천 명 정도는 저 유튜브에 <laughs> 재엽이라고 치시면은.
아이?
네.
<laughs> 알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가끔.
구독자도 한 명 채웠네요.
그러니까 대리만족이라도 해야지 나도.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돌아가세요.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 휠이 똥님이네, 휠이.
뚱님이에요?
네.
21년 그걸 텐데.
네, 뚱님으로 나왔어요. 25cc 치고 타이어가 두꺼우니까.
네.
타이어는 혹시?
아, 네.
타이어 어떤 걸로?
저 피렐리 P제로인데 그거예요.
네.
그 하나는 그냥 아시는 레이스고 하나는 그 tubeless 레이스.
네. X구나.
네. 아세요?
알죠. <laughs> 네, 알아야죠. 네.
이거 아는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혹시 이거 좀 사용해 보셨나요?
아니요, 저는 피넬리랑 저랑 안 맞아서.
아, 네.
좋은데 저랑은 좀 결이 안 맞아서. 예.
그리고 그 기어가 아우터에 있을 때 자꾸 거의 대부분의 구간에서 왔다 갔다 맘대로 막 이동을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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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가.
네네. 이너에 있을 땐 잘 안 그러는 것 같은데 아우터에 있을 때 좀 심하게?
장력의 문제인 것 같은데 이거 한 번 더 같이 봐드릴게요.
네네. 이게 낮은 파워 영역에서는 그런 현상이 없는데 네, 살짝 살짝씩 들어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엄청 그냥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토크가 들어가면은 네. 이거 타이어 순정 아닐 텐데 이거.
네, 아마 그, 아, 그래요?
이거 tubeless 림 테이프 되어 있어요. 네.
그러면은 밸브만,
네. 그러면은 네, 밸브만 준비는 해놨는데 밸브가 저 쓰는 게 따로 있어서 저 쓰는 걸로 해놨거든요.
네, 네네,
네, 조금 가격은 나가는데 Made in UK.
네. 오,
네.
왜 그 사람들이 이제 또 돌고 돌아 TCR이다 이런 말이 있듯이
네. 진짜 타보면 정말 좋아요, 자전거.
사실 저번에 TCR 그 10세대 신형을 제가 시승행사에 참여를 했어요.
네. 아, 네네.
그때 타보니까 그 경쾌함이 <laughs> 너무
그럼요. TCR 정말 좋아요.
거기에 빠져가지고 사실 아 이거 림브 한번 타보고 싶다.
네.
왜냐면 TCR 하면은 경쾌함인데 림브가 그 경쾌함을 더 확실히 느낄 수 있게 해주지 않을까.
림브 좋아요. 네. 아우터가 또 잘 안 되신다고 하셨죠?
네네, 아우터로 놨을 때 토크를 좀 주면은 막 혼자 엄청 움직이더라고요.
네. M자를 보거든요.
네.
자, 여기는 아까 제가 확인했는데 일단은 sprocket 유격은 없어요.
네.
네, 없는 것 같고. 자, 변속 세팅 한번 보고 downshift도 무난하게 잘 되시고 아우터에서는 괜찮고 이너 넣어볼게요. 이너에서도 자, 네, 아주 잘 되고요. 보관하실 때는 이렇게
네. 크로스로 체인에 무리 안 가도록.
그죠? 예, 아, 네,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거.
예, 왜냐면은 장력이,
네. 체인 늘어난 상태로 두지 않게.
네, 장력이 늘어나지 않게 케이블이 그렇게 두시는 게 좋고, 브레이크 제동 잘 되고요.
네. 네.
여기는 좋은 상태. 7뉴턴이다.
거기 근데 7뉴턴 아니에요.
7뉴턴 쪼으면 안 되거든요.
네.
네.
아시는구나.
왜냐면 저기 저도 TCR 있어요.
아, <laughs> 네.
근데 제 거는 이거 아니고 일체감 IS.
아,
네. 조임 상태만 확인하는 거예요.
네.
손으로 좋아져 있는지. 여기는 아까 안장을 확인했고, 그리고 크랭크도 유격이 생길 수 있거든요.
네. 네.
이게 좌우로 흔들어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꾸. 그럼 유격이 느껴져요.
오, 네.
껐덕껐덕 되는데 얘는 그런 것도 없고, 네, 페달도 끄덕끄덕 되는 게 없고 하고, 여기 헤드셋 같은 경우는 림브레이크가 정비하기 좀 좋다는 게 헤드셋도 이게 풀려요.
네. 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거 유격을 확인하시려면 여기를 자꾸 흔들어 보시는 거예요. 여기가 돌아가는 애들이 있어요.
네.
그럼 여기 공차가 생겨서 껐덕껐덕 되면서 조향이 위험이 생긴다.
네. 음.
예, 그거 확인해 주시면 좋고, 앞브레이크도 요거는 내가 아까 확인했고,
헤드셋도 문제가 없는 거죠?
이게 돌려봤을 때 딱 느낌이 이게 다다다다닥 이런 느낌 났다.
아,
그럼 헤드셋은 사망.
사망.
예, 무조건 교체를 권장드리고요.
네. 네.
근데 뭐 살릴 수는 있는데 그래도 그게 임시방편이지 좋진 않고, 이 조향도 부드럽게 잘 되면은 헤드셋, 근데 자전거 상태 되게 좋네.
음, 양호.
네, 육안으로만 봐도 상태가 좋아서 사실 제일 좋은 거 다 뜯어서 해보는 게 제일 좋긴 하지만, 예, 하지만 그냥 이것만 봐도 요 M자만 기억해 주셔도 웬만하면은 크게, 예, 그래도 변속기랑 브레이크는 필수로 확인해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오버롤 한번 하는 게 좋은데. 네. 웬만하면.
그게 제일 안전이랑 직관성이 있어서.
아까 뒤에 사실 장력이 살짝 풀린 거 말고는 전체적으로 다 양호하네요.
네, 크게 문제되는 부분도 없었고요. 이게 상태가 그냥 보관상의 이런 기스는 이거 생활 기스인데 뭐 이거는 이게, 예, 제게 아니기에 뜬금없기에.
짜잘한 기스는 뭐 중고면 뭐 당연히 감안하고. <laughs> 네.
네, 그래서 다 해주셔서. 그러니까요. <laughs> 저도 그런 생각에 샀죠. 그래서 어제 샀어 이거. 어제 샀어요.
<laughs>
그래서 급하게.
이야, 오바이.
베어링은 세라믹 스피드 순정으로.
그러네요.
네.
아무튼 그러면은 네, 다음에 타다 문제 생기면 네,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제든지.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네.